아이고, 어제는 그냥 눈이 펑펑 오더니 오늘은 아주 날씨가 화창하게 개인 봄날 같습니다. 어저께 온 눈 위에서 어떤 부부 같은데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. <laughs> 우리 방에서 바깥을 내다보니까 전부 다 설국이죠? 아주 하얗게. 어우, 사람들이 벌써 왔다 갔다 하네. 이 호텔은, 리조트는 그 배 모양을, 어, 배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건물이에요. 우리가 그 저 미스터 트롯 같은 거 할 적에 보면은 여기 와가지고 아마 촬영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아침 식사하러 가보니까 아, 식단이 아주 괜찮아요. 양식하고 한식하고 이렇게 분류가 돼 있어 가지고 마음대로 이렇게 골라서 음, 먹을 수 있게 해놓고 음식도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어. 아, 여기 뭐 신혼여행지로도 뭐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두 내외가 결혼 오십 주년 기념으로 어, 여행이 왔는데 우린 신혼, 신혼여행 온 것 같아요. 아이고, 열심히 굴려가지고 지금 저 친구는 그 지금 거의 눈사람을 다 만들고 있어요. 저거 보세요. 여자는 서서 그냥 지시만 하고 있고 남자 혼자서 저렇게 낑낑매고 눈을 굴리고 난리 났어. 꼭 뭐 저 그 거미가 뭐 굴. 지금 보니까 저 눈사람을 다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서 기념사진 찍는 것 같아요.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? 어, 이렇게. 아이고, 저 남편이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 같아. 부인을 이렇게 옆에, 이쪽 왼쪽이 부인이고 지금 눈사람 뒤에 있는 사람이 남편 같은데 사진도 찍어주고 눈사람도 만들어주고. 오, 근데 이거 눈사람이라고 만들어 놓은 게 부처님 좌불상 같아요. 오, 잘 만들었어요. 이거 어디서 총 쏘는 소리가 나네? 어, 무슨 소린가 봤더니 저 천장에서 눈을 어, 퍼서 이 호수로 저렇게 던지니까 소리가 저렇게 나네. 어휴, 나는 무슨 총 쏘는 소리인 줄 알았더니 저기 지붕 위에 쌓인 눈을 이 호수 쪽으로 내 던지는데 그 소리가 꼭 총 쏘는 소리 같아. <laughs> 저, 어이구, 저 봐, 저, 저. 음, 저. 아이고, 아름다운 풍경입니다. 아이고, 저 친구들은 여태까지 계속해서 사, 어, 사진 찍고 있어요. 교대로 눈사람 만들어 놓고 아마 자기네들 나름대로는 흐뭇하게 어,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쪽은 바다입니다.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, 울릉도 독도가 생각나는 그런 동해바다입니다. 아, 여기는요, 그 배 모양으로 된 리조트에 또 다른 배가 저쪽에 있는데 글로 가는 이동 통로예요. 보니까 이렇게 배 모양의 어, 어유, 이 배들이 이 복도에 쫙 진열되어 있네. 이렇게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계속 진열되어 있어서 저쪽으로 가면 또 다른 배, 거긴 아마 호텔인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묵고 있는 곳은 그 리조트고, 리조트는 지금, 지금 뿌여서 잘 보이진 않는데 저렇게 이쪽이 지금 저희가 묵고 있는 리조트고, 여기서 이렇게 바다를 지나서 이 복도를 지나면 음, 호텔, 그러니까 선크루즈 호텔은 이쪽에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어우, 태양신을 저렇게 묘사했나 보다. 그 태양신을 저런 식으로 조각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아주 멋있는 이, 이 봄에 오면 꽃들도 아름답게 피고 어, 멋있는 풍경입니다. 말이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. 저 세 번째 말이, 아, 네 번째 말을 치우를 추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말이고 이거는 여섯 번째 말입니다. 아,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아들이 말띠인데 우리 아들이 세계를 누비고 저 푸른 바다 건너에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 같습니다. 우리 아들 파이팅!